안녕하세요. 네, 강남구 최고의 명문 경기여고에 배정받은 학부모님들 축하드립니다. 네, 저는 세계 최고의 국어국문학과죠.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노벨상이 있는 연세대학교 <laughs> 국어국문학과에서 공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경기여고 내신을 세정학원에서 담당하고 있는 국어과 심윤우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내년부터 교과서가 다 바뀌는 거 알고 계시죠? 아, 내년부터가 아니라 올해부터요. 죄송합니다. 네, 올해부터 교과서가 다 바뀌는데, 그래서 작년부터 저희 세정학원에서는 이제 국어 콘텐츠 및 교재 개발팀을 또 따로 운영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팀에서도 제가 소속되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올해부터 바뀌는 교과서들이 어떻게 다른지 잠깐 언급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사실 국어라는 과목이 거기서 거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가 않아졌습니다. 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2022년 개정 교과가 올해 25년도부터 교체가 되고요. 그 다음에 고1 과목이 이제 고등국어에서 공통국어로 명칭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원래는 고등국어라는 과목으로 1, 2학기를 통합해서 수업을 했었는데 이제는 1학기에는 공통국어 1, 2학기에는 공통국어 2 해서 1, 2학기의 범위를 학교 선생님들이 임의로 바꾸는 것을 좀 막아 놓았습니다. 네. 그런데 옆에 이제 비상 박영민이 이번에 경기여고에서 채택한 교과서인데요. 한번 문학작품 수록된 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혹시 아는 작품 있으신가요? 이강백의 결혼은 꽤 유명한 작품이고 오래된 작품이라서 그대로 실리긴 했는데 나머지 작품들은요, 교과서에 처음 실린 것들입니다. 특히 뭐 윤동주 시인 같은 경우엔 저희가 다 잘 알고 있지만 여기서 길이라는 작품은요, 교과서에 실린 적은 한 번도 없었고 30년 수능 역사 동안 고2 모의고사 한 번, 수능 특강 한 번 밖에 안 나온 작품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번 교과서가 바뀌기 전에 2015년 개정 교과까지는 어머님들 아버님들 세대에 배웠던 작품들이 많이 나와 있었어요. 뭐 진달래꽃이라든지 뭐 별에는 밤이라든지 네, 뭐 관동별곡 이런 것들이 많이 수록되어 있었다가 이제 교과서가 완전히 세대 교체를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여기 관내분실이라는 작품을 쓴 김초엽 작가는요, 93년생 작가예요. 그래서 이제 문학 작품에도 완전히 세대 교체가 일어나서 변화하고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문법 범위는 다행히도 기존 교과서와 동일합니다. 네, 교육과정이 변화했지만 동일한데요. 그런데 제가 별표를 옆에 쳐놨죠. 자, 경기여고만의 어떤 고질적인 문제점이 하나 있어서 제가 별표를 쳐놨고 뒤쪽에 가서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대치동에서 이제 좀 잔뼈가 굵으신, 네, 이렇게 유명하신 강사 선생님들께서 늘 강조하시는 지점 중에 하나가 대치동에 있는 모든 문학 기출자료 내가 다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걸로만 공부하면 애들 성적 잘 나온다 이거였는데, 문제는요, 기존의 기출문제에서 다뤘던 작품들이 없기 때문에 그 선생님들도 다 새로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요, 학교에서 나가는 진도에 맞게 얼마나 빠르게 자료를 업데이트해서 학생들한테 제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경기여고 교과서가 네, 그런 양상을 많이 보이고 있고요. 네, 그럼 이제 경기여고 내신국어의 특징을 네, 조금씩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게 궁금해서 오신 거잖아요, 오늘. 네, 자, 그러면 일단 대치동에서 제가 경기여고는 학원을 가장 많이 견제하는 학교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특히나 국어과 선생님들이 그렇습니다. 작년에 제가 1학기까지 이제 열심히 수업을 하고 있다가 2학기가 됐더니 애들이 선생님 선생님 큰일 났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왜 무슨 일 있어 그랬더니 학교 선생님들이요, 학원에서 선행진도 못 빼게 한다고 진도 안 알려주겠대요, 이제 미리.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애들한테 이제 목차를 펴게 해가지고 얘들아 이번 학기에 여기 여기 진도 나갈 거고 대강 중간고사 때 요만큼 기말고사 때 요만큼 진도 나갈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일반적인 네, 양상인데 그걸 안 하겠다고 하신 거예요. 그러면 진도를 어떻게 확인해야 되냐? 그냥 그 주, 그 시간 수업에 들어오셔서 말씀하시는 진도만 애들이 체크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프린트도 원래는 묶어서 주셨는데 이제 그게 아니라 그날 진도 나가는 것만 프린트를 주기 시작하신 거예요. 왜냐면 학원에서 그걸 미리 가져다가 자료를 못 만들게 하려고 네, 그런 수를 쓰게 되셔서 이제 강사들 입장에서도 되게 힘들어졌고, 또 학원을 많이 견제한다고 했는데 여기에서 또 파생되는 문제점 중에 하나는 그래서 시중 자료나 강사들이 접근할 수 있는 자료보다 훨씬 더 어려운 수준의 문제를 냅니다. 그래서 사실 대치동 여기 8학군에서도 그 경기여고 국어가 상당히 어려운 편이에요. 네. 그래서 숙명여고 같은 경우에는 사실 문제 난이도가 그리 어렵진 않아서 한두 문제 틀리면서 등급이 쭉 내려가는 그런 학교이기도 한데 경기여고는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뭐 마리아 선생님, 우마리아 선생님 들어오셔서 뭐 한 95점에서 99점 이 정도로 1등급 컷이 갈린다고 하셨는데 국어 시험 같은 경우에는 90점 초반에서 중반대 정도에서 1등급 컷이 갈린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문제 하나하나가 모두 어렵냐 그렇게 묻는다면 킬러 문제의 난이도는 상당히 높지만 꽤 쉬운 문제들도 섞여 있기는 해요. 그런데 문제점이 뭐냐? 자, 마지막에 제가 적어두었습니다. 시험 시간이 너무 압박이 심합니다. 32문제가 나오는데요. 경기여고 같은 경우엔 선택지도 길고 보기도 길고 지문도 길고 심지어는 보기가 두세 개씩 껴있기도 하고요. 한 문제에. 네, 그런 것 때문에 시간 압박이 상당히 큽니다. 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은 교과서 외에 프린트를 상당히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EBS 올림포스를 평소에 많이 사용하셨고 또 프린트를 주실 때 어려운 작품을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처음에는 진도 나가다가 이번 시험 할만하겠는데 이렇게 늘 자신감을 갖고 시작을 해요. 근데 그러다가 무슨 시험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계속 프린트를 추가하시니까 애들도 겁이 나고 이제 막 선생님들도 내 두려움에 떨고 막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사실 저는 수업을 하다 보면 경기여고는 항상 그냥 뭐 추가 비용 없이 무료로 수업을 한 두어 번 정도 더 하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아이들한테 진도를 나가려다 보니까. 그런데 그럼 진도 빨리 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제 그 다음 문제점이 또 있습니다. 네, 먼저 문학 문제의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자, 작년에 어떤 선생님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경기여고에서 꽤 인기 많은 그 학원 선생님 중에 한 분이 경기여고 문법이 어려울 것 같으니까 문법 빡세게 나가자 하면서 진도의 절반을 문법만 나가시고 문학을 좀 가볍게 다루신 거예요. 그랬다가 킬러 문제가 전부 문학에서 나오는 바람에 이제 그 학원에서 애들이 많이 나갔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네, 그래서 난이도가 높은 킬러 문제는 문학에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제가 내용일치 문제가 어렵다고 했는데 아니 그게 뭐가 어렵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네, 저 문제들이 상당히 어렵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작품 내에서는 그냥 설핏 지나간 거, 너 또 이렇게 화낼 거야? 뭐 이런 대사가 딱 한 줄 있었는데, 뭐 인물 누구는 작년 이맘때에도 화낸 적이 있었다 이렇게 물어보면 애들이 그 대사 한 줄을 놓쳐버리고 얘가 전에 화냈는지 안 냈는지 어떻게 알아? 뭐 이런 식으로 헷갈리는 문제들을 굉장히 많이 내세요. 그래서 여기서 킬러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항상 소설 지문은 자기들이 그 작품을 다 읊을 수 있을 정도로 빠삭하게 알고 있어야 되고 그 인물에 대한 특징 같은 것들을 그냥 툭 건드리면 나올 정도로 공부를 해놓아야 시험 시간 압박도 줄일 수 있고 그리고 고득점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도를 빨리 못 나갔던 이유가 너무너무 세세하게 묻기 때문에 대강 훑고 지나가는 식으로 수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꼼꼼하고 자세한 설명을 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어떻게 시간을 좀 줄일까 하다가 아이들한테 그 제가 컬러로 L자 파일에 껴놓은 그 자료들이 좀 있을 거예요, 어머님들. 네, 그 허생전이 작년에 시험 범위여서 해놨는데 그게 제가 어디 뭐 자습서나 이런 걸 그대로 복사한 게 아니라 전부 제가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자랑을 약간만 하자면 그 보통 국어쌤들은 이제 한글 프로그램으로만 만드시는데 저는 디자인도 같이 전공을 해서 편집 전문 프로그램을 쓸 줄 알아요. 그래서 그렇게 아이들이 선생님 이번에 학교쌤이 이거 필기 중요하다고 하셨어요 이러면 그걸 바로바로 반영해서, 그러니까 어떤 조교나 다른 디자이너를 거치지 않고도 제가 바로 다음 주에 이제 자료를 만들어가지고 애들한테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그렇게 보기 편하게 컬러로 항상 자료를 제공하고 아이들한테 필기 시간을 단축한 다음에 수업을 밀도 높게 하고 숙제로 필기를 한번 더 하게끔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경기여고가 반이 많다 보니까 앞반 들어가시는 선생님, 뒷반 들어가시는 선생님 설명이 다를 때가 꽤 있어요. 그럴 때 그 모든 것들을 수합해가지고 아이들한테 수업을 진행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 학교 필기 모두 반영해서 공부하는 거 꼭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정말 힘들고 나쁜 점이 경기여고가, 자, 저희가 소설 한 편이 단편 소설이라 하더라도 꽤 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교과서에는 소설 전문이 실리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런데 경기여고는 그 전문을 그냥 프린트로 주십니다. 그다음 얘들아 여기서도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알아서 공부해, 이렇게 하시는데 정말 그러면 힘들거든요. 이제 애들도 힘들고 준비하는 사람도 힘든데, 저는 이제 그런 경우에 그 생략된 전문에 대해서 OX 퀴즈 같은 걸 만들어서 아이들이 이제 어렵게 나오는 게 내용일치 문제다 보니까 네, OX 문제를 풀면서 자연스럽게 또 공부할 수 있게끔 네, 도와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경기여고 특유의 어려운 말로 된 선택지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뒤에 가서 제가 예시를 좀 보여드릴 건데, 그래서 경기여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 공부를 할 때 단순하게 자습서 수준의 문제에 머무르면 안 되고요. 그 경기여고 선택지 스타일에 맞는 문제들을 풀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강사들이 어떻게 준비해 주느냐가 상당히 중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학교 수업 진도랑 필기가 잘 반영된 네, 주간 업데이트 자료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문법 영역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문법 영역에서는 아까 이제 교과서 자체는 변화가 없다고 했는데요, 범위가. 그런데 문제는 경기여고가 작년에 1학기 첫 중간고사 시험으로 중세국어를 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중세국어는 원래 다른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시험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2학기 기말고사 때 봐야 되는 시험 범위인데 그걸 가장 첫 시험에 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기들이 문법 시험 범위를 막 조절해버리는 문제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교과서 외 범위를 프린트로 많이 주시는데 아래 별표 쳐놨죠. 고3 언매에서 수능 범위까지 그냥 1학년 때 가르쳐 버리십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너무 힘들고, 이 말은 뭐냐면요. 다른 학교보다 문법 범위가 2배란 얘기예요. 한 번의 시험에서. 그래서 아이들이 국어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하는 네, 그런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일반적인 개념서나 문제지에 주로 나오는 예문이 아니라 정말 어떻게든 학생들을 틀리게 하려고 작정을 하고 예문을 찾으셔가지고 문제들을 내시다 보니까 고1 난이도 이상의 너무 어려운 어휘, 예문, 네, 그런 것들이 반영된 네, 문제지로만 공부를 해야 된다. 네, 이런 점을 꼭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당연하게도 학교 선생님들 프린트에서 나온 예문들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네, 유기적으로 잘 반영한 자료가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해드리자면 교과서는 비상출판사의 박영민 교과서로 쓰게 되고요. 그 다음에 교과서 외부 작품으로 프린트가 다량 추가될 겁니다. 네, 그리고 문제는 1학기 때 안 가르친 고전시가 작품들 있잖아요. 근데 사실 아무리 대치동이라고 하더라도 중학교 때부터 고전 작품을 많이 가르치진 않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이 고1 첫 시험에 와서 그냥 위시와 같은 정서인 것을 골라라 했는데 1번부터 5번까지를 그냥 조선시대 고려시대 작품들로 채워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찾으라고 하니까 아이들이 이거 배운 적 없는데 어떻게 찾지? 하는데 그런 문제를 많이 내십니다. 네, 그래서 아이들이 또 첫 중간고사 때부터 훈련해야 되는 부분들이 고전시가를 처음 보는 고전시가여도 어떤 뜻인지 해석하는 방법, 그걸 익혀둬야 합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상에서 최상이라고 해놨는데 분명히 킬러 문제는 경기여고가 독보적으로 어렵습니다. 독보적으로 어려운데 킬러 문제만 있진 않아요. 당연히 중하 난이도나 가끔 뭐 중난이도 이 정도 문제들도 꽤 배열이 많이 되어 있는데 문제는 외부 지문 많고 선택지 길이 길고 문항이 32문항이라는 점 때문에 네, 꽤 난이도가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유형은 대부분 수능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술형은 없습니다. 근데 서술형이 없어도요 정말 어렵게 될 수 있습니다. 국어는. 네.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의 특유의 워딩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킬러 문제를 1번에서 6번 사이에 보통 배치를 하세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얘들아 처음 문제 어려우면 너네가 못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들이 지금 골탕 먹이는 거니까 꼭 넘기고 이따가 풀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까지도 네, 기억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작년 이제 기출 분석한 건데요. 사실 이렇게 보시면 느낌이 잘 안 오실 것 같아서 그냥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작년에 그래서 첫 시험에서 문학이 21문항, 그다음 문법이 11문항이 나왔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문법이 지금 네, 문법 요소라 그래서 이제 뭐 높임 표현, 시간 표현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랑 중세국어가 같이 나왔습니다. 원래 다른 학교들은요 이거 하나의 시험으로 분류해야 되는 범위거든요. 근데 이걸 같이 내는 학교는 저는 네, 작년 경기여고가 처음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네, 이제 뭐 현대시나 현대소설 이런 데도 배치를 해놨는데요. 그 문학 작품 같은 경우에도 다른 학교에 비해서 한 1.3배에서 1.5배 정도 많은 양을 네, 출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지문 문제 출제 빈도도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시험이 끝날 때마다 어떻게 드리냐면 그 L자 파일 맨 뒤에 넣어놨던 그 한 장짜리가 있어요. 그게 이제 학부모님들한테 드리고 아이들하고도 면담을 한 20분 정도는 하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네, 문제를 제가 미리 다 분석을 해서 아이들한테 너가 어느 부분이 약한지 이제 같이 찝어보면서 하는 건데, 이제 부모님들도 집에 가서 아이랑 좀 편하게 이야기 나눠보실 수 있도록 그 난이도도 다 체크해놨고요. 유형이 뭔지, 그리고 세부 설명에 어떤 부분이 공부가 돼 있어야 맞힐 수 있는 문제였는지 이런 것들 제가 정리해서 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네, 시험 끝나고 또 참고해 보실 수도 있게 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경기여고 그럼 내신 기출에서 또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는 앞에서 다 대강 설명을 드렸는데 네, 조금만 더 말씀드리고 네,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경기여고 선생님들만의 특유의 워딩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어떤 식이냐면요. 예를 들면 뭐 이 작품은 인간의 본원적 감정을 주제로 한다 뭐 이런 말이 있어요. 사실 이거 원래 다른 문제지들 같은 경우엔 사랑을 주제로 하고 있다 이 정도거든요. 근데 사랑이라고 말하면 될 거를 굳이 어렵게 인간의 본원적 감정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든지, 아니면 시적 허용이라고 해서 저희 아이스크림 중에 설레임 있잖아요, 어머님들. 그거 원래 설렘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 근데 설렘 하면 너무 옹졸하니까 설레임 이렇게 예쁘게 말을 풀어 쓴 건데, 그런 걸 시적 허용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말하면 될 거를 아이들이 섬세한 예술적 효과를 얻기 위하여 용인된 기준에서 벗어난 어휘 이런 식으로 괜히 어렵게 꼬아놓고 애들 헷갈리게 하는 그런 워딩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반영된 문제들로 공부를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수능형 외부 지문으로 이렇게 그냥 지문이 아니라 지금 보기가 두 개가 들어있는 거거든요. 한 문제. 그래서 이렇게까지 길게 넣어서 아이들이 힘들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어떤 비평문이나 논문의 발췌 수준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네, 학교 선생님들이 그만큼 연구를 많이 하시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외부 지문을 잘 해석하려고 한다면 개념어가 확실히 잡혀 있어야 되거든요. 네, 물론 이거는 이제 중학교 때부터 많이 선행을 했던 친구들은 많이 잡혀 있을 거예요. 뭐 정말 쉽게 설명드리자면 뭐 은유법이 뭔지 직유법이 뭔지 그리고 그것의 예시를 잘 찾을 수 있는지 이런 훈련이 되어 있어야 해서 저는 이제 수업 시간에 이걸 다 다룰 수는 없지만 아이들한테 그 개념 파트도 교재로 나눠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기억 안 날 때 찾아볼 수 있게끔 그렇게 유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고전시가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처음 보는 작품들을 그냥 낸다. 그리고 이걸 해석하려면 처음 보는 작품들도 해석할 수 있도록 고전시가의 어휘들이 뭘 의미하는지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된다. 네, 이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문제가 뭐냐면 사실 학교 내신은 모의고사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학원에서 이걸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경기여고 스타일의 워딩을 살려서 만든 그런 수준의 난이도와 그 정도 시간이 걸리는 문제들을 배치해서 같은 시간 안에 풀 수 있게끔 클리닉 시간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제 내신 대비 전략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내신 대비 일정은 이제 6주 플러스 직전 보강 이렇게 이루어지고요. 지금 여기에 임의로 제가 뭐 문학 진도, 문법 진도 이렇게 써놓았는데 사실 경기여고에서 뭐부터 진도를 <laughs> 나갈지 해마다 알 수가 없기는 해요. 그래서 어떤 때는 문법 시험 범위를 이번 시험에선 뺀다 뭐 이런 경우도 가끔 있기도 했었거든요. 한 재작년 정도에. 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또 클리닉이 항상 뒤따를 예정입니다. 그래서 클리닉 때는 어떤 걸 하는지 이따가 말씀드리고요.
네. 그리고 저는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디자인도 같이 공부를 전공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아이들한테 그 공부만 하느라고 얼마나 지쳐 있어요, 애들이. 그래서 조금이라도 좀 재미를 주고자 네, 항상 표지 같은 거 재밌게 만들어 썼는데 이 경기여고가 이제 교재를 못 만들게 해버리니까 이제 주간 자료로 지금은 나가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열어보시면 제가 그 샘플로 드린 허생전 프린트 같은 경우에 이런 구성인데요. 그래서 항상 이제 컬러로 애들이 보기 편하게, 그리고 제가 뭐 형식적인 요소에 대한 거는 뭐 연두색, 뭐 주제에 대한 거는 이렇게 뭐 주황색 이런 식으로 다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저랑 공부하다 보면은 항상 거기에 익숙해져서 이제 직관적으로 공부할 수가 있는데, 시험용 필기를 전부 총집합시켜가지고 앞반 선생님 필기, 뒷반 선생님 필기 다 반영시켜서 네, 주간 자료로 배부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애들이 개념어가 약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 항상 다시 rewind 할 수 있게 네, 제가 같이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고전문학 같은 경우에 되게 어려운 지점이 뭐냐면요. 아이들이 직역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의역도 할 수 있어야 돼요. 무슨 영어도 아닌데 그 옛날 말들을 그냥 그대로 뜻풀이하면 뭐고 그 안에 속에 들어간 뜻은 뭔지. 그래서 이런 게 근데 정확하게 구분지어서 나온 자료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제가 직접 다 네, 풀어 써주고 있습니다, 애들한테. 네, 그래서 이런 자료들로 네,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또 하나 그냥 좀 재미있게 <laughs> 자랑을 좀 드리자면 그림을 좀 그립니다. 네, 그래서 애들이 너무 지루해요. 사실 국어 3시간씩 듣고 있기가. 그래서 이제 수업 시작 전에 그날 배울 소설 작품 같은 게 있으면 그 인물들을 그려서 네, 이 관계도라든지 아니면 서술자의 시점이 어떻게 옮겨가고 있다 이런 것들을 좀 효과적으로 설명하고 아이들 머릿속에 각인시키기 위해서 또 이런 네, 잔재주를 또 부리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판서를 통해서도 아이들이 좀 직관적으로 느낄 수 있게 하고, 네, 여기에서 썼던 내용들을 토대로 아이들 파이널 자료를 만들어서 네, 제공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어릴 때 또 동양화도 잠깐 배웠어가지고 이 매난국죽은 그냥 자랑하려고 그린 건 아니고요. 자, 이 매난국죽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어머님들? 자, 그 선비 정신이죠. 네, 그래서 이런 문제가 정말 많이 나와요, 1학년 때. 이 매난국죽이 들어가 있는 고전시가 작품들을 쭉 섞어놓고 이 중에 뭐 선비 정신과 다르게 해석해야 하는 것은 뭐 이런 식의 문제들. 그래서 그럴 때 이거 한번 그려주면 애들이 딱 기억해가지고 안 까먹더라고요. 여기 이제 소나무까지 하나 딱 그려놓으면 네, 완벽하죠. 네. 자, 그리고 이제 과제는 제가 5단계로 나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고전문학을 예시로 들어보면 먼저 현대어 풀이를 완벽하게 암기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현대어로 푸는 걸 떠나서 그 고전시가 지문이 있을 때 혹은 고전시가가 아니라 현대문학도 마찬가지예요. 거기에 있는 주석을 다 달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아이들 자습서 같은 거 펼쳐보면 밑줄 그어져 있고 이게 무슨 의미다, 이게 부정적이다, 긍정적이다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직접 다 쓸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걸 백지 테스트를 통해서 또 테스트를 보고 있고요. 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고등학교 시험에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이 문제로 본격적으로 넘어가기 전에 OX 선택지로 미리 기초를 다지고 넘어가면 더 편하기 때문에 네, 그런 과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내신 유형의 문제를 풀 수 있는 네, 그런 문제들과 또 마지막으로 아이들 오답 정리까지 그렇게 시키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클리닉은 제가 다 직접 관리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백지 테스트를 통해서 제가 그 아이들 수업 시간은 더 밀도 높게 활용하기 위해서 필기는 안 시킨다고 말씀드렸죠. 거의 안 시키고 뭐 중요한 건 시키기도 하지만 그래서 그것을 다시 확인을 하려니 숙제로 내줍니다. 근데 사실 숙제를 아이들이 뭐 아이돌 가수 영상 틀어놓고 그냥 베껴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클리닉 시간에 네, 이제 검토를 하면서 제대로 공부했는지 그렇게 점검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미니 내신 모의고사라고 해서 그 짧은 시간 동안 그 경기여고의 시간 압박을 견뎌낼 수 있는 그런 훈련을 하기 위해서 네, 경기여고 스타일로 만들어진 시험 문항들로 네, 클리닉 때 네, 모의고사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다음 이제 파이널 자료로는 그 외부 지문이 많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물론 모든 외부 지문을 다 적중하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나올 확률이 높은 지문들, 그리고 이게 나왔을 때 어떤 어휘랑 엮어야 되는지 이런 게 정리된 자료랑 그 다음에 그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네, 모든 작품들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정리한 네, 자료를 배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실 학교 시험에서 뭐 시 4편을 배웠다고 했을 때 그거 각각 한 편씩 지문에 넣는 게 아니라요. 걔네들을 한 지문에 넣고 가나다라 이렇게 넣은 다음에 걔네들 공통점 차이점 비교하게 만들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 네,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장점은 저는 그 교재 콘텐츠 팀에 있기 때문에 작년부터 올해 교과서에 실리는 모든 작품들에 대해서 저희가 문제를 만들고 분석을 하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대한 빠르게 아이들한테 네, 제공해 줄 수 있다고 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네, 이렇게 끝이 났는데 네, 제가 이제 마지막 순서니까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바로 물어봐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clears throat> 네, 강남구 최고의 명문인 우리 경기여고에 이제 배정 받으셨잖아요. 그래서 믿고 한번 맡겨주시면 제가 정성껏 네, 최대한 잘 지도해 보도록 할 테니까 네, 한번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